비슷한 얘기, 그런 얘기 있더라고요. 예전에 그 이완용에 대한 이야기이긴 한데 동아일보 기사에서 이완용이 죽고 나서 그 내용으로 이제 이완용이 사후를 맞았으니 죽음을 맞았으니 염라국이 걱정이다 뭐 이런 기사를 본 적도 있더라고요.
염라국이 불쌍해.
네, 뭐 그런 느낌이.
물이 확 흐려지네.
일도 많아지고. 참. 아니 근데 이 사람보다 더한 사람이 있어요?
하, 그러니까 좀 이런 비유가 적절치 않겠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축구로 따지면 그 이완용은 골잡이죠.
네. 네.
어.
어.
그러니까 골을 넣었어요.
음.
골을 넣으면 스포트라이트가 골잡이한테 가잖아요.
스트라이커. 네.
슈터한테 가잖아요.
그쵸, 그쵸.
지금 근데 그 골잡이가 되려면 어시스트가 필요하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아.
날개, 날개, 포워드.
어시스트예요, 어시스트.
이완용에게 어시스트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 얄미운 게 그 모든 욕은 이완용이 다 먹어요.
아. 네.
그렇긴 하죠.
근데 실제로 그 현금 챙기고 땅 챙기고 재산은 이 사람이 더, 더 많이 가졌고요.
어, 이완용보다.
이완용보다 재산이 많다고요?
예, 누군지도 모를걸요? 이름 말해도.
야, 그 이완용보다 돈이 많다고?
어, 뭐, 이게, 그,
아이고, 이완용은요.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까 이완용 재산 육백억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현금만.
현금만. 예.
현금만.
예.
그 이제 전 재산 통틀은 거고, 그때 은사금이라고 그래갖고 이완용이 그러니까 나라 팔아먹은 돈을 얼마를 받았냐.
예. 어.
오늘날 돈 삼십억 받았어요.
아.
지금 돈으로 삼십억 받고요.
일 등 어림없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가는 옥인동, 거기 땅 사천 평 받은 게 다예요.
나날 팔아가지고.
팔아서 땅 사천 평에 삼십억 받았어요. 그 이완용이.
아유.
그 땅이 여기 이완용. 지금 우리가 가는 위치적으로 서촌입니다.
저, 눈으로 확인해야지.
서촌. 서촌. 경복궁 서쪽에 서촌.
어,
여기가 이제 이완용 저택이 사천 평.
네.
그런데 우리가 만날 그자는 이만큼이에요.
어,
와, 거의,
거의 산을 갖고 있는데요?
몇 배네, 몇 배.
거의 한 두세, 세 배는 되겠는데?
집안에 그냥 산하고 연못이 다 있어.
와.
집에.
예. 여기는 옥인동의 절반이에요. 오십사 퍼센트.
동, 동네 절반.
이완용은요, 뭐 껍데기 얼굴마다 뭐
그러니까 음.
오,
맞아.
이거고 실제 배후 장난 아니에요.
실질적으로.
윤덕영이.
윤덕영.
정술국적.
예.